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앵커의 픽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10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TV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는 댓글창으로 열어뒀습니다. 종목 대결의 승자가 누구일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 먼저 보시고 방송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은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하게 됩니다. 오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하게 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을 하게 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을 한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NAVER를 편입했습니다. 31만 9천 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이어서 PD의 픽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를 매수했고요. 94,400원에 편입했다는 점 참고하셔서 누가 이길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거래 뉴욕 증시의 분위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거래 뉴욕 증시는 분위기가 꽤 좋았습니다. 최근에 불안감으로 작용했던 요소는 역시나 원자재 가격이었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조금 진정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원유 가격도 굉장히 오름세를 나타내다가 원유를 조금 더 증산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원유 가격 역시 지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WTI와 브렌트유 모두 12에서 13%대 급락 양상이 펼쳐지면서요. 원자재 가격이 진정하는 양상이 펼쳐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뉴욕 3대 지수는 모두 상승하는 모양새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거래에 우리 시장은 대선으로 인해서 쉬어갔는데요. 뉴욕발 훈풍을 그대로 받으면서 우리 시장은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선물과 옵션이 동시에 만기가 되는 네 마녀의 날입니다. 장중에 변동성이 예상은 되지만 훈풍을 받은 우리 시장은 아직까지는 상승세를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 현재 시간으로 내일 미국에서는 CPI가 발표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겠는데요. 우리 시장 지금도 여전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시장의 분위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빨간불을 유지를 해주고 있고 2%대 강세를 양대 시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분 좋게 오전 시간대를 보내주고 있는 우리 양대 시장인데요. 코스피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2.19%의 강세를 보여주면서요. 2679선을 지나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2.5%의 오름세가 나타나면서 891선을 지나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대 시장의 수급 양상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와 코스닥 시장 같은 수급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 쌍끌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은 발을 빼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 거래소에서 321억 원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 1,768억 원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2,079억 원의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 166억 원, 또 기관 투자자들은 1,169억 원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 1,261억 원의 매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 저와 함께 보셨고요. 종목 대결 규칙 한 번 더 보시고 오늘 아침에 주목해볼 만한 종목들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0대 대통령의 윤석열 후보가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그동안 언택트 관련된 인터넷 대표주들 힘을 내지 못하는 양상이 짚어졌는데요. 오늘은 급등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양상이 펼치고 있는지 주가 양상을 먼저 짚어보고 뉴스도 좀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AVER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NAVER 지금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10% 가까운 강세를 보여주는데 지금 9%대 오름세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33만 3천 원 내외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거래량도 꽤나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어서 카카오도 보겠습니다. 카카오 역시도 7%대 오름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급등 양상입니다. 98,600원, 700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과 관련해서 지금 규제를 꽤나 많이 완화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후보 시절부터 이런 이야기는 나와줬는데요. 지금까지 온라인 플랫폼과 관련해서 좋지 못한 이야기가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제재와 관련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고요. 그런 만큼 온라인 플랫폼 관련주들 차트를 보시다시피 그간 많이 가지 못했습니다. 눌려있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다가 오늘은 그래도 급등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요, 그동안 과감한 규제 혁파를 경제정책의 핵심으로 내걸어왔습니다. 규제 개혁 전담 기구를 도입을 해서요, 규제 혁신을 추진을 하고 또 빅테크 기업 성장세에 맞춰서 금융업 규율 체제를 정비를 해서 디지털 혁신 금융 생태계도 조성한다는 입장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요, 임기 3년 내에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축을 핵심 공약으로 꼽고 있습니다.
실제로 윤석열 당선인은 후보 시절에 혁신적 경제성장의 주체는 민간이라고 하면서요. 정부는 신사업 생태계가 조성이 될 수 있도록 세제와 금융, 제도상 지원 등을 아끼지 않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플랫폼 기업 규제에 대해서 불공정 행위와 그리고 소비자 권익 보호 강화를 약속하는 동시에요. 필요시에는 최소 규제를 원칙으로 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해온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제정안 내용도 재검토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법은요, 상품 노출 주요 순서와 기준 등 입점 업체의 권리와 의무 관계에 중요한 항목을 계약서 필수 기재사항으로 규정을 하고요. 입점 업체에 대한 계약서 교부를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주무부처를 놓고 혼선이 계속되면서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참고해서 한번 투자 전략을 세워보셔도 좋겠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당선이 확정이 되면서요. 또 다른 테마에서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전과 관련한 테마인데요. 최근 들어서 저희 방송을 통해서도 다뤄드렸습니다. 그린 텍소노미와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인데 일단 주가 양상을 먼저 보시고 뉴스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 양상 먼저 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음봉으로 전환이 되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4%대 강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21,650원, 700원까지 올라가면서 거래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전기술 보겠습니다. 역시나 음봉으로 전환이 되어 있는 상태기는 한데요. 그래도 2.81% 강세 보여주면서 91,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성파워텍 보겠습니다. 밑꼬리단 양봉을 형성 중입니다. 오늘 장중에 최고가는 27%대까지도 올라섰습니다. 7,500원대까지 올라갔던 주가 살짝 밀려나면서요. 지금 그래도 20%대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7,120원에 거래 중입니다. 일진파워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 모두 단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11%대 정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22,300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탈원전이 백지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5년 동안 탈원전 기조가 유지가 됐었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반대되는 기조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연합에서도 그린 텍소노미에 원전을 포함을 시킨 것으로 보이면서 우리 정부 역시도 발맞출 것으로 보이는데요. 윤 당선인은 대선 기간 내내 탈원전 정책 폐기를 약속을 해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에너지 정책 수립의 핵심은요, 사회적 비용 최소화와 에너지의 안정적인 공급에 있다면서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윤 당선인의 탈원전 백지화 약속은요, 비정상의 정상화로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에너지 정책 전환과 또 고집스러운 탈원전 행보는요, 지난 5년 동안 숱한 부작용을 낳은 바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19 팬데믹이 발생했고요. 또 글로벌 공급난, 또 그에 따라서 원유와 LNG 등 에너지 수입 물가가 급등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탈원전 정책 동력을 흔들기에 충분했는데요. 여기에 최근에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그린 텍소노미 최종안에 유럽연합이 원전을 포함했습니다. 이런 변심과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갈등 상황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에너지 수급이 불안했는데요. 이런 상황들이 차기 정부의 탈탈원전을 기대하게 하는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윤 당선인은 새 정부 에너지 정책의 중심을 원전에 놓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보조수단으로 활용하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하게 하고 있는데요. 지난 2월 21일에는 탈원전 정책을 백지화하고 원전 최강국을 건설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원자력 발전 비중을 30%로 유지를 하고요. SMR을 비롯한 차세대 원전 개발과 상용화 지원을 공약으로 내세운 바도 있습니다. 또 지난해 미국과 맺은 원전 동맹도 차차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계획도 밝혔고요. 정범진 경희대 원자력공학과 교수에 따르면요. 탈원전 백지화가 원전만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원전까지 포함한 모든 에너지원을 조화롭게 사용하겠다는 것이라면서 이제서야 에너지 정책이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입장을 밝혀온 바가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살펴보실 종목들은 디지털 화폐와 관련한 종목들입니다. 미국에서 소식이 나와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한 종목들 움직이고 있으니까 일단 주가 양상을 먼저 보시고 뉴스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네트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윗꼬리 조금 더 길게 달면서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거래량은 꽤 많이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8에서 9%대 오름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주가 1,800원, 850원까지 오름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도 보겠습니다. 지금 15%대 급등 양상 보여주고 있고요. 윗꼬리 아랫꼬리 모두 달고 있습니다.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8,750원에 거래 중입니다. 오늘 고가는 21.69%대까지 오르면서요. 9,200원까지도 올라섰습니다. 일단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디지털 달러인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연구 개발을 지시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온 건데요. 백악관은 비트코인을 비롯한 민간 가상화폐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 미국 디지털 화폐 연구 개발에 긴급성을 부여했습니다. 디지털 달러의 편익과 잠재적인 위험을 연구할 방침이라고 백악관 당국자들이 밝혀왔는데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행정명령을 통해서 소비자 보호와 금융적 수용성, 불법 활동 활용 가능성 등에 대해서 조사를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중국을 비롯해서 약 100개 나라에서 이미 중앙은행 주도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연구하거나 시범 사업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백악관 당국자들은요, 미국의 움직임이 늦었다는 지적에 대해서 이 방향으로 가는 함의가 심오한 만큼 분석에 매우 신중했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당국자들은 이미 상용화에 들어선 중국 디지털 위안화의 경쟁에 대해서는요, 미국 달러는 국제화폐제도 전체 안정에 중요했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라면서 디지털 위안화 등이 이러한 지배를 위협하지 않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는 블록체인 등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 등 민간 가상자산과는 다르게요. 중앙은행이 발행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참고해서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세 가지 테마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마감까지 이 종목들 어떻게 움직일지 저희 방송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아침 방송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하게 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하게 됩니다. 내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을 하게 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을 한 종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NAVER를 31만 9천 원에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PD의 픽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PD는 오늘 카카오를 94,400원에 매수했습니다. 누가 이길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한 번 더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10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TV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는 댓글창으로 열어뒀습니다. 종목 대결에서 누가 이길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